22일째고요. 21째 모음, 이중 모음이에요. OA. 오늘도 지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OA. 자, 그러면 여기는 발음 모음에 한번 체크해 주세요. 그런 다음에 같이 하도록 할게요. OA가 있죠? OA는 O 소리 나요. O 소리 또 밑에도 다 O 소리가 나네요. 그러면 한번 같이 체크하셨죠? 체크하셨으면 자, OU에다가 B 사운드 뭐죠? B, 비읍을 O 속에 비읍을 딱 넣으니까 뭐가 됐어요? Bow, boat. 얘는 혼자 읽었어요. Boat, boat. 우리 많이 알고 있는 boat. O에다가 기역 사운드 G, G를 넣으니까 뭐가 돼요? Goat, goat. 염소. O에다가 크, 크 사운드 크를 넣어서 coat, coat. O에다가 R, R, 리을 사운드를 넣어서 road, road, 길, 길이에요. 두 번씩 읽어보겠습니다. Boat, boat, goat, goat, coat, coat, road, road. 이렇게 읽으셔도 되고 첫 소리를 먼저 내고 읽어도 돼요. B, oat, boat, g, oat, goat, k, oat, coat, roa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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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. 이렇게 읽어주셔도 되겠죠? 자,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 모음에 체크해 주세요. 모음을 먼저 체크해 주시면 OW도 마찬가지 O 소리를 내서 해주시면 돼요. O, O 체크하셨죠? 그러면 이제 소리를 같이 해볼게요. O에다가 N 사운드 N, N, N를 넣으니까 뭐가 됐어요? No. 여기까지가 no예요. 그 다음 스는 혼자 읽어주면 되죠. Snow, snow, 눈. 그리고 여기서 O죠. O인데 여기까지 자를까요? 그러면 O에다가 디그, 디그, D 사운드, D, 드를 넣어서 dough, dough가 됐고, 여기 모음이 또 하나 있죠? I는 여기가 E, E에다가 모음을 중심으로 소리 나요. W는요, 원데, 워로 하기에는 불편하니까 그냥 우만 넣을게요. 우를 넣고, N은 니은 사운드 받침으로 내려갔어요. 그래서 우, 이, н, 드, 오 이렇게 첫 소리가 난 거죠. 우, 이, н, 드, 오 여기. 그래서 window, window, window.
E, Y, E. 여기는 OW가 O 소리가 났어요. 그럼 여기까지만 해볼게요. L 사운드는 L, 리을을 여기다가 넣어주니까 low가 됐잖아요. low. 그 다음에 얘는 예로 읽어주시면 돼요. 예 할 때 예. 그리고 얘에다가 L 사운드는 뭐죠? 리을, R. 그래서 yel. 여기까지가 yel이 되겠죠? yellow, yellow, 노란색. 여기가 O잖아요. O에다가 L 사운드가 뭐죠? L, 리을을 넣어서 low. 얘는 혼자 읽어도 되고 blow, blow 아니면 같이 이렇게 bull. 어떻게 되냐면 부 사운드에다가 L, L, 리을이 내려가서 불이 됐잖아요. blow 이렇게 읽어도 되고 blow 자연스럽게 불다, 바람이 불다. 자, 같이 읽어보겠습니다. 두 번씩. snow, snow, 눈. window, window, 창문. yellow, yellow, 노란색. blow, blow, 바람 같은 것이 불다. 자, 연습. 내가 혼자 할 수 있을 때까지는 3번, 5번 연습해 주시고 혼자서 읽을 수 있도록 훈련해 주세요. 수고하셨습니다.